최근 우주의 나이가 기존에 알려진 약 백삼십팔억 년보다 약 두 배 많은 이백육십칠억 년일 수 있다고 캐나다 오타와 대학교의 레이젠드라 굽타 교수 연구팀이 주장하였는데요. 우주의 입장에서 보면 나이가 더 들어 보였으니 안타깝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건데요. 이러한 주장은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관측한 초기 우주의 거대 은하와 초거대 질량 블랙홀의 존재를 설명하기 위한 시도로 기존 우주론에 도전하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였죠. 기존의 우주론 권위에 도전했다니 용감하죠. 그러나 이러한 새로운 이론은 아직 논란의 여지가 있으며 우주론 분야에서 추가적인 연구와 검증이 필요하다 볼 수 있겠고, 아직까진 과학계에서 우주의 나이를 약 백삼십팔억 년으로 추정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확실하지 않은 단계에서 나이들어 보인다는 발표는 함께 늙어가는 처지인 우리 모두에게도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죠. 하지만 슬픈 감정이라도 우주적 교감으로 통합되었다니 뭔가 우주의 일원으로 함께한다는 생각이 들며 우리의 생각이 범우주적 관점으로 확장되는 순간이 다가오고야 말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의 유교적 입지가 우주에서는 어디까지일까 알아보는 것이 인지상정이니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 태양계의 지구는 약 사십오억 사천만 년 전에 형성되었고 현재까지 존재하는 행성 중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지구보다 늦게 태어났다고 추정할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의 유교적 입지는 형님으로 불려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깨가 으쓱해지며 우리가 몇 번째 형님의 위치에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만 해도 약 천억에서 사천억 개의 행성이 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리고 우주 전체에는 약 이조 개의 은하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주 전체의 행성수를 계산하면 이십에서 삼십 회 개로, 이것은 우리 일상에서 안 쓰이는 단위라 어느 정도의 숫자인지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일에는 십경의 천배이고 우리 통장에 흔히 찍혀있는 수인 천조보다 백억 배 이상 많은 수이고, 이것을 정리하자면 십의 이십일 승에 곱하기 이에서 삼분의 형님들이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우리 위로 형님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요즘과 같은 고령화 시대에 경로당에 간 칠십 대 막내 어르신이 커피 타 드려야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 으쓱해진 어깨를 재정렬하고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난 김에 살아야 하는 우리는 나이보다 젊어 보이려면 피부의 상태가 중요한데, 화장품 연구원들이 말하는 공통된 의견으로는 물 마시기와 수분크림을 꾸준히 발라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동안 우리를 낳아주고 키워주시느라 고생한 백삼십팔억 세의 우주어머니에게 동안이 될 수 있는 이 팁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 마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로 범우주적 상식을 확장시켜보아요.